안녕하세요. 오늘은 주공아파트 주차장 요거 땜빵을 해달라 갖고 왔습니다. 기존 차에 세면은 조금 있어서 꺼내놨고요. 레미탈은 철물점에서 한 포를 사왔습니다. 일단 뭐 물이 어디 나오는지 물부터 가서 떠오고, 뭐 재료는 많이 안 드니까 요거 뭐를 지금 말랑말랑한 걸 지금 임시 땜빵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요거 걷어내고 고수리 바르고 몰탈 발라서 땜빵 마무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을 경비실에서 경비 아저씨가 물 떠갈 수 있게끔 해주셔서 경비실에서 한 3분의 2통을 떠갖고 가져가고 있습니다. 요거면 뭐 충분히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램프 바닥은 옛날 방식으로 했네요. 코팅을 안 해서 그런지 작업 부위가 여기 거기서 들고 올래니까 무겁긴 하네요. 요거는 요러한 경우는 지금 요거 붙어 있는 것들을 떼어내고 고수리 그래서 고수리가 본드 역할을 하니까 고수리 개서 바르고 몰탈 발라서 좀 너무 질면 바로 마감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좀 대게 개서 바르고 마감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하는데 잣대도 좀 필요하겠네요. 잣대도 하나, 잣대 우선 요거 쓰고, 이제 재료 물까지 준비를 다 했으니까 재료 만들고 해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망치로 쳐서 긁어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떼어줬고요. 옆에 깨진 부분 땜빵 크랙 간데, 요거는 얘기가 없던 건데 제 눈에 보여서 같이 하는 김에 마감을 했습니다. 한 20분 걸렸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택 보일러 바닥을 깨고 설비 작업을 한 후에 떼워서 마감하는, 그래서 왔습니다. 화장실은 액체 방수액 써서 떼웠고요. 여기도 앞발코니 확장해서 설비 엑셀 깔고 바닥 마무리 하는데요. 여기도 바닥이 크든 작든 후지 코너라 그러죠. 코너부터 잡는다. 가위부터 수평을 맞춰놔야 그걸 기준으로 가운데를 조기실 잔화물을 이용해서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일이 저쪽 방 발코니 확장 바닥 저거 하는데 4포짜리 두 통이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지금 한 통 갰는데 조금 남았으니까 앞으로 한 통 반 정도가 더 들어갈 것 같은데 두 통 정도 들어가네. 오늘은 인테리어 현장 와서 기둥 비드 붙여서 마감 짓고, 이쪽도 비드 붙여서 여기 템바 잡는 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초벌 넣어놨는데 이제 정벌 발라서 마감을 치면 될 것 같고요. 저기 바닥 단차나는 거 몰다인 칠하고 고수리 바르고, 그래서 바닥도 좀 해줘야 되고, 조밀조밀 일이 시간이 좀 걸리는 일들이 많네요.
햇살이 너무 좋았어. 그냥 모두 좋았어. 널 만나서 모든 게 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 참 많이 변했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 두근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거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